왜 하필 이 아이여야 하는가? 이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오고 싶어 하는가에 대해서도 조금 특별함을 조금 이렇게 특수화, 구체화라고 했으니까 연기를 잘하는 두 가지 방법은 특수화와 구체화예요. 그러니까 좀 특수화. 수학 좋아하면서 왜 안 좋아한다고 하는지 궁금하지만 묻지 않을게. 대신 이 문제 한번 풀어봐. 내일 아침 같은 시간에 여기서 보자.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아, 수학자인가? 아, 참 이입하기 어렵네. <laughs> 그지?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너의 솔직함을 보고 싶어. 너 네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니? 네가 똑똑하다고 생각해? 너 정도 재능 있는 아이들 많아. 그리고 그거 아니? 유명한 수학자들 중에는 IQ가 낮은 사람도 있다는 거. 네 재능이 특별해서가 아니야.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네 시선이 특별해서 그게 좋아서. 내일은 꼭 와. 네. 열려있는 것들이 많은 대사네요. 어떤 관계인지 모르겠어요. 뭐 선생님과 제자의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나는 수학 전공이나 뭐 수학자가 아닐까요? 그리고 이 아이도 만약에 학생과 선생이라고 한다면 이 학생도 이제 수학에 대해서 재능이 많다라는 뭐 이야기를 들어서 뭐 수학 영재 뭐 스쿨에 <laughs> 왔는지, 얘는 자기 수학 안 좋아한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걸 찾을 수 있고요. 그게 이제 내가 봤을 때는 얘 수학을 좋아하는데 안 좋아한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인지를 했고요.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라고 하니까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아, 네. 이거 그러니까 수학자라고 한다면 얘가 수학 문제를 푸는 과정, 수학 문제라는 건 이제 약간 국어랑 달라서 이렇게 푸는 과정을 즐기는 사람이 진짜 수학자라고 하더라고. 왜냐면 답이 이렇게 공식이 하나가 아니잖아. 답을 하나 도출해내기 위해서 공식이 굉장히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잖아. 그 가는 방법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 그래서 그 방법을 얘가 어떻게 풀어내는지를 보면 이 아이가 수학을 대하는 그 마음이 진심인지 얘가 즐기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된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 그러니까 연기도 마찬가지거든. 연기도 이 아이가 대본을 쩌라락 주고 어떻게 풀어내는지 그 과정을 보면 아, 얘가 진짜 연기를 좋아하는 애인지 연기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그냥 잘 보이려고 애만 쓰고 있는지 막 이런 것들이 보인단 말이야, 선생님들 눈에는. 그래서 그렇게 접근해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선생님은 너의 솔직함을 보고 싶다. 그렇게 증명을 하는 모습을 보면 내가 너가 수학을 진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고요. 넌 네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니? 네가 똑똑하다고 생각해? 이거는 이제 얘가 한 말인지 아니면 얘를 뭐 얘네 엄마가 와가지고 우리 아들 특별해요 막 이랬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워들은 얘기고요. 너 정도 재능 있는 아이들은 많아. 그리고 그거 아니? 유명한 수학자들 중에는 IQ가 낮은 사람도 있다는 거. 얘는 IQ가 높고 똑똑하고 특별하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수학자한테는 IQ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것 같고요. 네 재능이 특별해서가 아니야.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네 시선이 특별해서 그게 좋아서, 그러니까 그게 좋다고 말하고 있는 거 보니까 선생님은 이 아이를 좋게 보고 있어요. 호감으로 보고 있어요. 이 아이한테 지금 이렇게 긍정적인 시선으로 보고 있는데 얘를 뭐 캐스팅 해가려고 하는 건지 뭐 그런 건데 얘는 자기 수학 안 좋아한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 그리고 내일은 꼭 와 하는 거 보니까 오늘은 안 하겠다 뭐 이런 뜻 가지고 오늘은 안 하고 뭐 그랬나 봐요. 근데 이제 장소도 궁금하네요. 내일은 꼭 와 한 거 보니까 여기에 오라 라는 얘기인 것 같고, 두 번째 줄에 보니까 내일 아침 같은 시간에 여기서 보자 라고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딘지에 대해서 알아야겠네요. 여기가 만약에 나의 강의 선생님 뭐 교수님인데 여기가 강의실이다라고 한다면 이 아이가 여기까지는 왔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와서 자기는 죄송한데 수학은 안 좋아한다 뭐 이러면서 이제 그냥 가겠다라고 해서 뭐 내일 다시 보자 뭐 이렇게 말을 하는 건지, 네, 그런 얼핏 보면 그런 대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사를 쳤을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뭘까라고 했을 때 관계성인 것 같아요. 관계성이 아주 크게 큰 관계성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둘이 사이가 엄청 친할 리 없죠. 지금 뭐 이렇게 관계가 돈독해지기 전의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언제 어떻게 만나서 내가 이 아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한 관계성 설정이 돼야 될 것 같고, 대사에서 찾으면 제일 구멍이 될 수 있는 대사는 그리고 그거 아니겠죠. 그리고 그거 아니? 뭐 do you know? 뭐 이 지랄이 되면 이제 엄청 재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거 아니야? 수학자들 중에서는 IQ가 낮은 사람도 있다는 거. IQ가 이렇게 도치법이잖아요. IQ가 낮은 사람도 있다는 거, 그거 아니야? 이 얘기잖아요. 근데 이걸 그거 아니? 뭐 이게 앞에 붙어 있으니까 성우 지망생들은, 아니면 연기 못하는 애들이라고 할게. 그냥 성우 지망생뿐만 아니라 배우도 마찬가지고 연기에 대한 얕은 생각으로는 그리고 그거 아니? 이러면서 여기 임팩트 넣어. 그러면 상당히 촌스러워지죠. 그러려는 의지가 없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으로 처리될 수 있는 대사를 구멍 처리 안 하고 그냥 말로 풀어내는 아이들은 연기를 대하는 자세가 바른 아이예요. 바른 자세로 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를 관계성에 포함이 되는 내용인데요. 이 아이를 내가 데리고 오고 싶은 입장이다라고 한다면 왜 데리고 오고 싶을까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인재를 내가 양성을 하겠다, 뭐 이런 얕은 생각은 뭐 그냥 기본 당연한 사실 그런 거 말고 이 아이를 데리고 오고 싶은 이유, 이 아이가 왜 그렇게 끌렸는지. 많은 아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능 있는 아이 많다고 했고, 뭐 똑똑한 아이들도 많다고 했는데 왜 하필 이 아이여야 하는가? 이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오고 싶어 하는가에 대해서도 조금 특별함을 조금 이렇게 특수화, 구체화라고 했으니까 연기를 잘하는 두 가지 방법은 특수화와 구체화예요. 그러니까 좀 특수화를 조금 넣어보면 조금 더 깊이 있는 연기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놀자님, 상냥한 척 친절한 척 하면서 상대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들려요. 과장하면 내일은 꼭 와 하는데 오지마 <laughs> 이런 서브텍스트로 약간 들릴 수 있다. 마카로니님, 대신 이 문제 한번 풀어봐. 와, 내일 아침 같은 시간에 여기서 보자 사이에 공백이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대본으로 보면 두 개가 이어지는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이어서 하니까 좀 어색했어요. 딩딩님, 여기서 보자 다음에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사이에 상대방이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비슷하게 처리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슬래시가 그어졌는데 왜 subtext에 달라짐이 없느냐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패밀리 오렌지님, 수학 잘하는 친구한테 수학 시키고 싶어서 설득하려고 한 상황이 맞지 않을까요? 저라면 딱히 문제 풀고 싶은 욕구가 생기진 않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흐름이 단조롭게 느껴지고 특히 솔직함을 보고 싶다고 할 때는 진실함 내추럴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막줄은 이해가 안 가는 문구. 자 봅시다. 자, 일단 별로 큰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뭐 그렇게 가도 돼요. 뭐 그렇게 가도 되는데 지금 되게 좀 얕게 봤지. 그래가지고 얕게 봤어. 그래가 분석표를 보니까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싶었으나 요 정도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러니까 본인도 그렇게 완전히 마음에 들지는 않는 상황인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왜냐면 왜 마음에 소연이 마음에 안 들까? 왜냐면 이게 깊이 있게 자기도 느껴지지 않겠지. 이게 초독으로 하나 분석을 하나 별 차이가 <laughs> 없지 않을까. 이 정도는 사실 우리 소연이가 기본 실력으로도 그냥 뭐 대본 한 5분 전에 줘도 사실 할 수 있는 거잖아. 여러분들 중 연기 좀 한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러면 이제 시간을 줬을 때 나오는 분석이라는 것은 뭔가 좀 더 달라져야 될 텐데 그 달라지는 것이 그냥 막 양으로 여러분들 지금 수준에서는 양으로 막 갖다 붙는 것을 선생님은 추천해요. 그러면 몇 개 얻어 걸릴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우린 양으로 때려 박는 건데 이게 좀 한 뭐 단문 분석 공부한 지 한 1년, 2년 지났어. 그래서 이제 좀 익숙해졌어. 그러면은 양으로 때려박지 않고 질적으로 이렇게 좀 좋은 설정들을 부여하는 능력들이 생기면서 시간이 이제 축소되겠죠. 이제 분석하는 시간이.
근데 여기에 질적으로 효과적인 분석이라고 할 만한 게 사실 그렇게 보여지지가 않아. 그래서 질적으로 효과적인 분석을 했으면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냐면 좀 얕은 느낌이 아니라 깊이 있는 느낌으로 나오게 돼 있거든. 그런데 이게 왜 질적으로 그렇게 얕아 보이냐라고 한다면 지금 어린아이를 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상대가 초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초등학생 대하는 거랑 대학생 대하는 거랑은 다르지. 초등학생은 초등학생 선생님이 대할 거고 대학생은 교수님들이 대할 거 아니겠어? 그리고 애들 듣는 이제 뭐 그 연령대에 맞춰서 이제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내가 아무리 수학자라고 하더라도, 그지? 그래서 이게 어린아이를 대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상대를 뭐라고 설정을 했을까? 몇 살로 설정을 했을까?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정도일까라고 써는 놨지만 사실 고등학생 같지도 않았어요. 그냥 뭐 이렇게 초등학생 같았어. 딱 초등학생. 그리고 봐봐라. 고등학생으로 가보자. 우리 고등학생. 선생님이라고 한다면 대학생으로 가겠어. 대학생이나 뭐 약간 굿윌 헌팅 이런 거 있잖아. 그 대학교지. 그러니까 나 같으면 대학생으로 가겠어. 근데 왜냐면 나는 내 나이는 이제 교수를 해도 되는 나이니까 그런 건지도 몰라. 근데 너희들은 이제 아직 아니니까 뭐 대학생으로 안 간다라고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뭐 고등학생 정도로 타협을 해봅시다. 그러면 고등학생이면 이제 다 컸죠. 다 컸어요. 뭐 중학생이라 해도 이제 뭐 요즘 애들 빠르니까 다 컸어요. 다 자기가 어른이라고 생각하잖아. 일단 말투 자체에 뭐뭐 하자, 뭐뭐 하는 거야, 뭐 이런 쪼들이 빠질 겁니다. 예, 이 아이의 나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게다가 이 아이는 똑똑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특목고 아이, 과학고 다니는 아이, 뭐 이런 느낌인 거지. 그러면 그 아이를 대하는 선생님의 느낌 좀 일반적인 학교랑 다르겠지. 얘네들 전체적으로 똑똑하면 선생님들의 퀄리티도 다 올라갈 거 아니겠어? 그럼 대하는 자세들도 다 올라가겠지. 근데 이 아이가 예를 들어 과학고등학교 특목고를 갔는데 거기서도 특별히 뭐 지금 수학 올림피아드 뭐 얘기가 나왔는데 내 수학 올림피아드에 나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예요. 그러면 내가 그 아이를 또 더 높게 보겠지. 우리가 천재 대하는 느낌으로 볼 거 아니야. 그래서 좀 이렇게 이 아이를 어른 대접해주지 않겠어? 게다가 나는 더 알고 있어요. 이 아이가 수학을 좋아하는데 안 좋아한다라고 말을 하는 거. 그 이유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아이는 수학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인데 내가 그래서 이 수학 쪽으로 좀 끌어주고 싶은데 이 아이는 안 좋아한다라고 말을 하고 특별하고 똑똑하다라는 평가를 받는데 너 정도 재능 있는 아이들은 많아 하는 거 보니까 얘는 재능 있다는 평가를 들었다라는 얘기거든. 그래서 이 아이는 재능 있는 아이라는 걸 본인도 알고 있는 상황에 그 아이를 대하는 느낌이 좀 더 들어간다면 이렇게 얼르고 달리지 않을 거라는 거지. 조금 더 수준 높은 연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그 1대1 수업을 하면서도 그 얘기가 나왔는데, 깊이 있는 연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떤 게 필요하냐면요. 이거는 정말 되게 중요한 팁이다. 내 연기가 깊이가 없어. 그러면 뭘 생각해 봐야 되냐면 등장인물들의 성숙도를 생각해 보면 돼. 등장인물은 나를 포함해서 나와 대화를 하고 있는 이 뭐 상대방, 그 다음에 이 등장인물의 뭐 누구, 뭐 남자친구 얘기를 한다 그러면 그 남자친구, 여러 가지 이제 등장인물들이 나오겠죠. 그 등장인물들의 성숙도를 높이게 설정을 하면 돼. 그러면 선역, 악역 뭐 이런 유치한 것으로부터 벗어나면서 얘도 괜찮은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인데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이런 문제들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아이들이고 유치하면 문제들이 일어나는 거야. 당연지사죠. 근데 이게 막 어른이 정말 너무나 훌륭한 성숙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훨씬 더 깊이 있는 문제가 돼버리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깨달았어. 등장인물들을 성숙하게 만들면 내 연기가 깊어집니다. 왜냐면 그 여러 가지 고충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갈등 상황들이잖아요. 근데 이 갈등 상황들이 얕은 갈등 상황이 아니라 깊이 있는 갈등 상황이 돼버릴 수밖에 없거든. 네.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약간 지금 학원 선생님 같잖아. 그래가지고 잘 좋은 학원 선생님 같긴 했지만 솔직하게 그냥 얼핏 들으면 아, 이거 학원에 학생 하나 더 붙잡으려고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 그러면 그건 그렇게 얕은 연기가 돼버리잖아. 이게 얘를 깊이 있게 가려면 이 아이도 훌륭하고 나도 훌륭하고 이렇게 상황도 좀 깊이 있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연기할 때 이렇게 관객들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하버드 로스쿨 나온 애가 하버드 로스쿨 나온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연기라고 생각하고 해라라고 얘기하죠. 나도 성숙한 사람이고 너희들 듣는 청자들도 성숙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퀄리티 높은 연기를 하라라는 얘기를 자주 하는데 그거랑도 마찬가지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시겠죠? 모를라나? <laughs> 뭔 말인지 알겠는데 적용을 못하겠죠. 그게 좀 정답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소연님 오늘 연기 잘 하셨는데요. 유치원 선생님 같고 조금 이렇게 초등학생 선생님 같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래, 이거를 상대도 좀 대학생으로 끌어내고 너도 뭐 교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말 똑똑한 조교 뭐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니? 그래서 이제 우리 교수님이 이 아이를 되게 인정해 주는데 내가 봐도 얘 정말 훌륭한데 이 아이가 자꾸 빠져나가려고 하고 어떤 문제 때문에 그러는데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우리 뭐 동아리에 우리 과에 들어오면 좋겠어. 뭐 이런 식의 입장을 취하게 된다면 훨씬 더 좋을 거야. 그리고 그렇게 될 확률이 높은 이유는 넌 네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니? 네가 똑똑하다고 생각해? 너 정도 재능 있는 아이들은 많아 라는 얘기는요. 약간 이 아이한테 뜨끔하거나 상처가 될 수도 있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 말을 내가 한다라는 건 이 아이가 이 말을 받아들일 만한 정도의 수준은 됐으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할 만한 대상으로 만들어주는 거가 필요한 거죠. 대상만 조금 나이를 높이더라도 내가 말하는 것이 좀 달라질 겁니다. 네. 그래서 얕은 감정이 나오는 거는 그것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나이가 좀 들었다라고 설정을 하면 내가 고려해야 될 것도 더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아이 초등학생 대할 때는 아이고 얘 뭐 모른다 이렇게 했지만 고등학생을 대할 때는 뭘 몰라 아이고 이거 학생이 뭘 알겠어 이렇게 대하지는 않지. 그리고 얘가 만약 대학생이라고 한다면 얘가 왜 수학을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않는다고 할까? 에 대해서 내가 좀 더 깊이 있는 생각을 할 거고 이 아이를 내가 이제 뭐 내일 만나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할 때도 초등학생을 대하는 마음이랑 전혀 다르게 좀 상대를 배려해 준다든지 상대의 기분을 좀 맞춰준다든지 조금 이렇게 수준 높은 방법으로 가까이 다가가지 않겠어요? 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내 연기의 수준도 높아지겠죠. 내 마음의 갈등 상황이 더 생길 테니까요. 네.
묻지 않을게.
그래서 대학생이나 뭐 고등학생으로 생각한다면 좀 다르게 표현될 거예요. 너 수학 좋아하는데 왜 안 좋아한다고 해? 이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 이유는 모르는 거예요. 수학 좋아하지만 왜 안 좋아한다고 하는지 궁금하지만 묻진 않을게는 어이구 너 내 손바닥 위에 있어 이런 subtext가 느껴지는데 수학 좋아하지만 왜 안 좋아한다고 하는지 궁금하지만 뭐 묻진 않을게. 그래서 궁금한 거를 정말 진심으로 다가가주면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애를 대상으로 한다면 어이구 어이구 네가 뭘 알겠니? 이겠지만 얘가 어른이라고 한다면 궁금하잖아. 수학을 좋아하는데 분명히 좋아하는데 왜 안 좋아한다고 할까? 그러니까 나한테 question이 다가올 거야, 진심으로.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궁금증을 정말로 진정성 있게 다가가주는 거지. 너 수학 좋아하는데 왜 안 좋아한다고 하는지 궁금한데 뭐 그건 묻지 않을게. Subtext가 되면 훨씬 더 좋을 거고요.
대신 이 문제 한번 풀어봐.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이를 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미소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소도 조금 살짝 뺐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네가 뭘 알아. 내일 만나자. <laughs> 이게 subtext인데 나도 이 아이를 데리고 오고 싶어하는 이유에 좀 포커스를 좀 더 맞춰주면. 안 데려와도 되는 거잖아. 근데 얘를 왜 데려오고 싶냔 말이지. 그거의 진정성을 좀 찾아주면 마음이 또 생기겠죠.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자, 여기는 이제 슬래시는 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상대 대사가 뭐냐면요. 선생님, 저는 수학 공부하기 싫어요. 그래. 선생님, 저는 수학 공부하기 싫어요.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너의 솔직함을 보고 싶어는 내가 볼 땐 동문서답이에요. 그래서 이 말 이렇게 말 안 했을 거예요. 그냥 이랬을 거예요. 저는 왜요? 뭐 이랬을 거야. 저 싫은데 왜요? 그래서 내가 왜냐면 난 너의 솔직함을 보고 싶어. 포커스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제가 싫다고 하는데 대체 왜 그러세요? 에 대해서 물어봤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학자는 증명을 할 때 솔직해지거든. 이라고 붙어야 돼요. 왜냐면이 지금 생략 괄호치고 생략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찾아줘야 동문서답이 안 될 겁니다.
너 정도 재능 있는 아이들은 많아.
이것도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면 조금 그렇지 않니? <laughs> 약간 비아냥 같지 않니? 넌 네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니? 네가 똑똑하다고 생각해? 너 정도 재능 있는 애들은 많아. 너 정도 재능 있는 애들은 많아. <laughs> 이건 조금 너무 비아냥거리는 거야.
그리고 그거 아니?
그리고 그거 아니? 유명한 수학자들 중에서 IQ가 낮은 사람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너 지금 IQ 높다고 지금 까불지 마. 뭐 이런 얘기 아니겠어. 너 IQ만 좋다고 네가 특별하다고 생각하니? 네가 똑똑하다고 생각해? 근데 유명한 수학자들 중에서는 IQ 낮은 사람도 있어. 뭐 아인슈타인 뭐 이런 사람 IQ 낮지 않아요?
유명한 수학자들 중엔 IQ가 낮은 사람도 있다는 거?
근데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죠. 그 아이들 대하는 것 같아요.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네 시선이 특별해서.
이거는 너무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이거 너무 정확하게 읽어줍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읽어야 된다, 이 단어 좀 잘 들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을 이렇게 임팩트 있게 찍으면 방점이 같이 찍혀요. 그래서 다른 방점이 놓쳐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 대사에서는요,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네 시선이 특별하다. 네 시선이 특별하다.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네 시선이 특별해서, 네 재능이 특별한 게 아니라 네 시선이 특별하다. 요 얘기인 거죠. 아니면 네 재능이 특별해서가 아니야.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네 시선이 특별해서, 이렇게 수학의 눈에 한번 찝어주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근데 지금 수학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이런 식으로 이건 나레이션 처리처럼 이렇게 좀 너무 심하게 신경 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친절한 유치원 선생님 같았어요. 문제는 그거예요. 예, 좀 관계성을 좀 다르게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